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요즘 여름 준비하시는 고객님들 덕분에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요즘 핫한 치크네일, 즉 볼터치를 표현한 것 같은 네일을 준비해 볼 건데요. 하늘색 버전, 핑크색 버전 시술 영상입니다. 하늘색 치크네일은 바다가 생각나도록 파도를 표현해 주었고요. 그 위에 거북이 친구도 붙여 주었어요. 보라보라 파우더를 이용해서 밖에 나가면은 색깔이 변할 수 있도록 칠해 주었어요. 네일 디자인은 단지네 네일 가게 디자인을 참고하였답니다. 그리고 핑크색 버전 치크 네일인데요. 볼터치처럼 자연스럽게 번지는 효과를 얻기 위해 흰색 시럽 바탕을 깔아준 다음 무빙젤을 얇게 발라주었어요. 그리고 큐어하지 않고 바로 위에 원하는 색을 통통 살살 올려주면 자연스럽게 퍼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원하는 엠보를 넣거나 큐빅을 붙이거나 프렌치로 포인트를 주면 각자 개성 있는 아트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다른 디자인을 참고했는데 고객님께서 갖고 오신 거라 디자인 출처는 어디서 갖고 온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떠셨나요? 요즘 유행하는 여러 가지 디자인들을 보여주었는데 지금은 치크네일처럼 약간 여리여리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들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자세하게 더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시 알려드릴게요. 요즘 같이 작업실에 출근하고 있는 저희 집 강아지 뭉이에요. 요즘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이렇게 같이 출근하고 있답니다. 이달의 아트를 소개해드릴 차례예요. 6월 달에는 뭔가 시원하면서도 청량감이 넘치는 아트를 준비하려고 노력했어요. 유리알네일, 깃털 네일, 혹은 시럽 네일, 그라데이션 네일 등등 여러가지 네일을 준비해 보았는데 같이 한번 보실게요.
다음화 예고편이에요. 귀여운 고양이가 갑자기 나와서 놀라셨죠? 다음화에는 어떤 에피소드가 있을지 기대해주세요.